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피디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에 위치한 한국소형주택에서 제작한 오늘은 두 채를 보여드릴 것 같은데요. 어, 근린생활시설 및 샵으로 이용할 수 있는 네, 이십 평의 단층 소형주택, 그리고 거주 목적의 주택, 네, 두 채가 완공이 되었습니다. 샵으로 운영할 수 있는 이런 상가 건물에 대해서는 제가 처음 촬영하는 것 같은데요. 외부에는 전체적으로 스타크로 마감이 되었고요. 실내에는 올 자작나무, 네, 인테리어가 기존 주택과 동일한 인테리어지만 조금 더 고급스럽게 제작이 됐기 때문에 인테리어 비용을 상당히 절감한, 그리고 에프에프보드와 경질 우레탄 폼을 이용해서 중부 일 지역 단열 규종으로 제작한, 네, 샵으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완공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총 두 채를 간단히 보여드리면서 샵으로 운영할 수 있는 이십 평 소형주택에 대해서 한국소형주택 대표님 모시고 자세히 외관부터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소형주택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미니멀하우스가 두 번째 방문 드린 것 같습니다. 여기 음성이고요.
네네.
아주 경치 좋은 시골 마을인 것 같습니다. 뒤에는 아파트가 물론 보이고 있지만 오늘 두 채가 이렇게 멋지게 현장 건축을 하신 것 같은데, 네, 이번에 특별한 컨셉으로 지어진, 네, 건물, 네, 어떤 컨셉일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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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제 기존에 저희가 이제 주택을 많이 해왔지만 여기 이제 좌측은 이제 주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네.
우측은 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택이 아닌.
아, 샵입니까?
네네. 그래서 저희가 기존의 주택의 어떤 마감이라든지 인테리어 부분을 저희가 샵 쪽으로 구성을 좀 해봤고요.
네. 네. 네, 한국소형주택 하면은 고급 자재를 이용해서 네, 건물을 짓고 계신데 지금 들고 계신 게 단열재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네.
네.
요게 이제 여기 이제 단열재이자 벽체예요.
벽체.
여기 이제 에프에프 판넬이라고 경량 콘크리트 패널인데 저희가 이제 백이십 티짜리를 쓰고 있고요.
네. 네. 백이십 티. 어, 상당히 두껍네요.
그 다음에 예, 거기다가 뭐 백이십 티 하나면 사실 이제 중부 이 지역까지 가능하고, 저희가 여기다가 지금 경질폼, 연질이 아닌 이제 저희도 이제 처음에 연질폼을 시공을 했었는데 연질폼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약간 경화되는 색깔이 변하는 어떤 현상들이 있어서 저희가 가격이 두 배 이상 비싸더라도 경질폼으로 이제 시공을 또 단열을 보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네.
그래서
경질폼이 연질폼보다 어, 밀도가 상당히 높죠.
좋죠.
네.
단단하고, 그다음에 구조체를 잡아주는 어떤 힘도 좋고요.
단단하고. 네.
그다음에 뭐 방수라든지 어떤 색깔 변색도 거의 없고요.
네.
그래서
아, 그렇게 해서 그럼 중부 일 지역.
중부 일 지역도 가능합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놓게 되면. 그래서 전체적으로 단열값은 저희가 이제 저희가 그 한국소형주택에서는 그 단열 부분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단열 부분에서는 또 칭찬을 많이 좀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요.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평수 궁금한데요. 몇 평 정도 될까요?
여기 이제 샵은 스무 평이고요. 그 다음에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 층까지 해서 한 스물한 평.
네, 스무 평. 스물한 평. 여기에서 거주를 하시고 샵을 운영하시는데, 샵은 뭐 피부 미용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예, 피부 관리 쪽에, 예, 피부 관리 샵입니다.
네. 네, 관리샵이고 이번에 포치가 매력적인데요.
네네. 네네.
아, 네네네. 요거는 포치는 이 평수에 들어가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예, 평소에 들어가진 않고요. 이제 징크를 통해서 아무래도 이제 그늘이라든지 비 올 때 굉장히 유효한 그 좋은 기능을 하고 있죠.
예. 네.
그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현관 전문 보시면 일반 주택이 아닌 색깔 녹색으로 구성을 해서 네.
네, 그렇게.
어떤 샵의 어떤 특징을 좀 잡아드렸어요. 아직 간판이라든지 조명은 다 달린 상태는 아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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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의 이제 이번 주 정도면 이제 조명까지 다 마무리가 됐는데, 예, 예.
네.
아직 그거까지는 <laughs> 마무리 못했네요, 저희가.
네, 그렇게 돼. 네, 구십오 퍼센트 공정입니다.
네네.
앞에 보면은 네, 이렇게 데크,
요거는 그 현무암 돌데크거든요.
현무암 돌데크까지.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쪽에 주택 앞에는 저희가 합성목 데크를 깔아드렸고, 아무래도 상가 쪽에는 저희가 이제 현무암 돌데크를 시공을 해드렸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상가 쪽에 어떤 색깔 톤이라든지 전체적으로 좀 맞게끔, 징크하고 색깔도 좀 맞게끔 구성을 해드렸고, 또 주택까지는 같은 톤이 아닌 합성목을 통해서 조금 다른 느낌을 좀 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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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합성 목재를 또 이용해 주셨고요.
네네.
어, 여기 그 주택 같은 경우에는 벽체가 석재 마감을 또 하셨는데요.
네, 현무암 돌타일인데 스타코로 하게 되면 약간 좀 밋밋한 느낌이 있어서 저희가 일부 벽면을 그 현무암 돌타일을 통해서 조금 포인트를 더 줬습니다.
네. 네, 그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기초공사 뭐 설계, 준공, 완공까지 한국소형주택에서 일괄적으로 시공이 가능한지 그 부분도 궁금합니다.
네. 네. 예, 저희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기초 토목, 기초부터 토목, 부대 토목까지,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준공은 저희가 그 협력 건축사를 통해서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턴키 개념으로 어, 신경 안 쓰게끔 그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예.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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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공이 다 완료가 됐고요.
네네네.
네. 앞에 전면에 보면 어, 대창, 일반 대창이 아닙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예.
샵이다 보니까 조금 더 이 창 부분에 포인트를 넣어서 주문 제작으로 저희가 이제 만든 창이에요.
아, 예. 높이가 상당히 높은데요.
네네.
개방감 있게.
예.
네, 이제 이렇게 집으로 제작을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집으로 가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샵은 특별히 이제 영업이란 부분에 있어서 또 극대화돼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피부 관리 쪽이니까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포커스를 맞춰서 인테리어를 잡아드렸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인테리어 팀들이 보통 이십 년 이상 다 돼 있는데, 물론 이제 주택도 많이 하지만 샵 쪽도 굉장히 오래 하신 분들이라서 샵 같은 경우도 저희가 잘한다는 걸 한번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네. 네네네네. 일반 상가가 아닌 프리미엄급, 네, 주택형 네, 인테리어가 가미된 그런 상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뭐 기존에 이제 상가주택 같이 일 층은 샵으로 하고 뭐 위에는 주택으로 하신다는 분들이라든지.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별도로 두 채로 지어졌지만 이 층으로 구성하게 되면 네, 이 층에서는 주거를 하시고 일 층에서 샵을 운영하시고 할 수 있는 그런, 여기 현장 건축을 하셨겠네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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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현장 건축을 했어요.
네, 현장 건축. 그럼 완공까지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릴까요?
저희가 지금 보통은 현장 건축 같은 경우는 한 삼 개월에서 한 사 개월 정도.
삼 개월.
지금은 좀 장마철이 좀 껴 있어 갖고 한 조금 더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중점적으로 샵을 보겠습니다.
네네.
샵. 네, 이십 평으로 구성이 됐고요.
네네. 네네.
실내는 어떻게 제작이 되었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 대표님 실내 들어왔습니다.
네네.
아, 에어컨이, 시스템 에어컨이 돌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시원합니다.
예.
오늘 사-, 날씨가 상당히 더웠습니다. <laughs> 아, 네네네.
예, 습기가 많네요.
자, 단열이 잘 되기 때문에 물론 에어컨 켜졌지만 상당히 시원하네요.
네네. 네네.
네, 그 단열재 중부 일 지역 단열 규정으로 네, 벽체가 제작이 됐습니다.
네. 어쨌든 저희가 이제 그 컨셉은 샵이고 또 피부 쪽이기 때문에 좀 깔끔한 어떤 톤의 인테리어를 좀 생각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기 피부 관리 샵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좀 고급스럽게 어떤 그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을까 했을 때 저희가 워낙 또 자작을 또 많이 또 시공했던 업체이고 하다 보니까 전체적인 컨셉은 자작과 그 도장을 통해서, 천장은 도장을 통해서 좀 깔끔한 느낌이 날 수 있게끔 그렇게 컨셉을 잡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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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자작을 다 사실은 시공하려고 그러면 만약에 인테리어 팀이 나중에 추후로 들어온다 그러면 이거 한 몇천만, 오륙천만 원, 이거 한 오륙천만 원 이상은 나올 거예요.
네. 몇 천만 원짜리입니다. <laughs> 네네네. <laughs> 네. 집값 나올 겁니다. 네네네.
엄청 나오죠.
어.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처음에 이거를 처음 컨셉부터 같이 좀 잡아드렸기 때문에 어, 여기 건축주님의 입장에서는 금액을 많이 세이브 하셨죠.
네. 아, 네네.
예.
알겠습니다. 출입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네.
좌측에 네, 신발장, 이것도 자작나무로 네, 짜드렸고요.
네네. 자작나무로 짜드렸고 전체적인 컨셉 자체가 이제 동일하게 나와야 되니까.
네, 전체적인 자작나무로 마감이 됐습니다.
네네.
좌측에는 이렇게 픽스창 되어 있고요.
네네.
요 장까지 다 모두 자작나무입니다.
예, 싱크대 공간까지도요.
아, 싱크대까지. 네, 이게 하나하나 다 손수 핸드메이드로 작업이 되기 때문에 네.
네. 그쵸. 사실은 자작으로 일반 싱크대라든지 이렇게 마감하기가 좀 어려운 게 뭐냐면, 사실은 자작은 그 합판 자체도 굉장히 비싸지만 이거 샌딩 한 세 번 정도에 바니쉬 한 세 번 정도 칠해줘야 그 결이라든지 색깔 톤을 유지해내거든요.
네. 아,
물론 자작도 금액대가 다양한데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자작은 비포비비 등급, 최고 등급을 쓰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예, 예.
비포 비비 등급.
그래서 이 정도 등급 정도 돼야 전체적으로 멀리서 봤을 때도 결이라든지 톤 자체가 굉장히 이쁘게 나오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그냥 아무 자작 쓴다고 다 이쁜 게 아니고요.
아. 네.
등급이 좋은 거를 써야 됩니다.
네. 이게 어느 산, 어느 나, 러시아산.
이게 러시아산. 네네.
네. 저렴한 중국산 아닙니다. <laughs> 네네네.
아니고, 예, 예, 예.
바닥은 타일인가요?
예, 포세린 타일 육백에 육백으로 해갖고 관리도 좀 편하시고 청소하기도 편하시고 그 다음에 깔끔하게 나올 수 있게끔 톤을 잡아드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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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장 건축이기 때문에 습식 난방.
예, 습식으로 해서 가스 보일러로 어, 난방을 하고 있고요.
네. 난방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되어 있고요.
네네.
여기 장까지 다 이렇게, 네, 피부샵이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할 수 있도록.
네. 네, 수납 공간, 디피 공간 다 만들어 드렸고요.
네. 여기 앞에 대창에 출입도 가능할 수 있도록 주문 제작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하신 거죠.
예. 네네.
네네.
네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물론 들어가 있는 창호도 다 삼중 노유리 다 들어가서 단열까지 같이 잡을 수 있게끔, 물론 이제 단열바 다 들어가 있고요.
아, 네. 네. 네네네.
네네.
자, 안쪽에, 예, 오른쪽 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이제 자작으로 했을 때 가장 이쁘게 나올 수 있는 공간이 오히려 또 화장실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아, 네. 모두 다 건식 시스템, 네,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 이렇게 좌변기 되어 있고요.
네네.
네, 요게 집으로 구성이 됐을 때는 뭐 샤워실 물론 습식으로 들어가겠지만 샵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샤워 시설은 없고요.
아, 근데 이렇게 화장실도 다 자작나무를 <laughs> 했었어요.
그랬을 때 이제 굉장히 좀 따뜻한 느낌도 있고요.
예. 예.
어, 화장실 자꾸 가고 싶어지는 <laughs> 그런 공간이 될 수 있게끔.
<laughs> 네네네. 아, 네.
네.
밑에 장도 다, 네, 되어 있고, 네.
네. 예, 예.
요거는 뭐 인조 대리석인가요?
네네.
네, 대리석. 네.
네.
큰 거울을 또 배치를 해주셨고, 요거는 요렇게 레이아웃은 건축주분과 좀 상의를 해서 하신, 네.
네네. 저희가 이제 사실은 원래 처음에 이제 건축주님은 일반적인 화장실을 생각을 하셨었어요.
네.
진짜 샵은 이런 화장실 공간 자체가 굉장히 어떤 포인트가 된다 생각을 해서 좀 넓혔고 좀 더 고급스러운 어떤 분위기로 꾸며드렸죠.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화장실도 아주 상당히 고급스럽게 자작나무를 이용해서 제작을 해주셨습니다.
네네.
자, 그리고 피부 샵이다 보니까 안에 이제 피부를 케어를 받을 수 있는, 네.
뭐 베드라든지, 예, 베드라든지 여기 이제 상담실이 또 별도로 원장실이 따로 있으세요. 그래서 한번 여기 이제 시술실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도어는 포켓문을 또 이용을 해주셨습니다.
네네.
네.
조금 이제 조명은 여기가 조금 어두울 수는 있어요. 여기가 이제 시술 공간이다 보니까.
네. 공간, 네, 베드가 되어 있고요.
네네.
이런 거는 이제 피부 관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장비들.
예, 뭐 두피라든지 뭐 피부 쪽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하게, 또 원장님이 또 음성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세요.
네. 네.
개인 고객도 굉장히 많으시고, 음, 굉장히 잘하신다고 소문이 많이 나신 분입니다.
아, 예. 네. 중간에 문이 하나 있습니다. 네. 여기가,
요거는 저기 원장실이고요.
네, 원장님실.
그 상담이라든지 어떤 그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공간 자체도 저희가 이제 자작으로 깔끔하게, 예, 꾸며드렸어요.
모두 자작나무로. 네. 아. 원장님실의 테이블도 모두 자작나무로 만드셨네요.
네네. 수납 공간도 그렇고 저희가 이제 원장님이 이 상담실로 쓸 때 어느 공간의 어떤 구성이 가장 맞을지 굉장히 또 의논을 많이 해서 같이 건축주하고 상담을 통해서 공간 구성을 좀 잡았고요.
어. 네. 네.
업종에 따라서 어, 다 자작으로 가는 건 아니고요.
네.
다른 컨셉도 많이 또 갈 수 있기 때문에 예, 예.
아, 그렇죠. 네.
그게 이제 피부 관리라든지 이런 거에 어떤 부분을 생각해서 저희가 이제 자작으로 들어갔던 부분이고, 다른 업종도 꼭 자작으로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예.
자, 원장님실 잘 봤고요.
네네.
자, 오른쪽에 문이 하나 또 있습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요거는,
요거는 이제 다용도실이고요.
아, 다용도실.
예, 이제 세탁기라든지 이런 어떤 이런 공간에.
네. 건조기라든지, 뭐, 예, 보일러실을 겸용해서 여기도, 네, 싱크대, 자그마한 싱크대 또 만들어 주셨고, 네, 환풍을 할 수 있는, 네, 이렇게 창문, 그다음에 후문으로 해서 좀 더 확장도 가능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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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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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뒷문도 만들어 드려 갖고요. 추후에는 이제 창고로 이제 쓰실 계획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이십 평, 네, 이십 평 되어 있습니다.
네네네.
자, 그래서 샵을 운영할 수 있는, 이게 사실 인테리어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요번에 주택과 같이 지으시면서, 네, 샵을 만들어 주셨는데, 그러면 거주할 수 있는 거주 목적의 집도 아까 보면 이 층으로 구성이 됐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네네.
자, 그러면 거주 목적의 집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네.
네, 네. 네, 대표님 주택으로 왔습니다. 네, 여기가 거실입니다. 네.
예, 여기 거실이고요.
예.
주택은 일 층은 열여섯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우에는 다섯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이제 샵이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자작으로 마감 짓지는 않고 가구만 자작으로 마감을 졌고, 요 벽체는 백토 도장으로 해놨습니다.
네.
그래서 냄새 제거라든지 굉장히 효과가 좋은 백토로 저기 도장을 해놨고요.
아, 네. 백토의 장점 뭐 있을까요?
어, 냄새 제거에 굉장히 효과가 좋고, 곰팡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어떤 안 생기는 그런 부분에서 냄새 제거 성분이 굉장히 탁월하게 들어가 있어요.
아, 네.
흙 성분이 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 네네네네네.
그 대신 이제 라돈이라든지 이런 성분은 없고요.
아,
그래서 요즘에 이제 황토를 잘 안 쓰시는 이유가 라돈 성분 때문에 잘 안 쓰시는데, 백토는 그런 라돈 성분이 없거든요.
네, 그렇죠. 네네. 아, 그렇게 되어 있고요.
예. 네네.
자, 좌측에 네, 티비가 되어 있고, 우측에
음. 네네. 여기 이제 신발장 크게 구성을 좀 해놨고요.
고 신발장은 좌측으로.
예, 예.
네.
신발장 크게 구성을 해놨고, 여기 이제 거실 공간이고요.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낮은 수납장이 이제 구성이 좀 돼 있고, 여기, 예.
네, 다 자작나무로 하셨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디귿자로 아일랜드 식탁을 구성을 해놨습니다.
네, 어, 낮게 지금 설정이 된 것 같습니다.
예. 그쵸. 예, 전체적으로 같은 높이로 들어오면 높은 의자를 앉아야 되는데, 이 부분을 좀 단을 좀 낮춰서 일반 의자라도 앉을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이 단으로 구성을 해드렸어요.
예. 예. 네네네. 네. 모두 다 핸드메이드로 제작을 해주셨고요.
네네.
상부장, 하부장도 자작나무, 네, 되어 있습니다.
네네.
자, 그리고 화장실 한번 보겠는데요.
네네.
네.
여기 이쪽에 이제 화장실이고요.
화장실은 건식, 네, 세면대를 적용을 시켜주셨네요.
네네. 네네.
네.
일본 이제 화장 공간이라든지 여기 손 씻을 공간을 구성을 해놨고요.
네. 네. 그리고 화장실은 네, 샤워실과 좌변기가 네, 분리형으로 네, 파티션 기능까지 되어 있는데, 이 안쪽에 요건 어떤 기능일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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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풍기입니다.
환풍기.
네네.
네, 환풍기고, 네, 창호. 네, 창호는 어떤 창호를?
창호 저희가 에이 원 창호를 쓰고 있고요.
네, 아, 네.
어, 삼중 노율이고 이십, 사십육 티짜리 쓰고 있습니다.
네, 요거 중부 일 지역 규정입니다.
네, 그 이상 나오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여기가 드레스룸.
드레스도.
네, 구성을 네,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일 층이 십육 평입니다. 어, 십육 평인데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
네네. 이게 수납 공간을 좀 많이 놓고 어떤 드레스룸 공간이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 작은 면적이지만 충분히 쓸 수 있게끔.
예. 네네네. 네네네. 아.
어쨌든 포인트 자체는 여기 이제 식탁 부분이 사실은 아일랜드 식탁으로 구성을 해놔서 좀 깔끔하게 여기 이쁘게 나왔고요.
네. 네.
거실 공간도 작진 않죠?
네네네.
예, 십육 평인데.
어, 네네.
예.
이렇게 되어 있고, 현장 건축을 했기 때문에 네, 디자인은 네, 충분히 상담을 통해서 네, 가능할 것 같고, 계단도 완만하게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자작나무를 이용해 주셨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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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 이제, 어, 계단 부분은 이제 뭐 미송이나 멀버 많이 쓰시는데, 뭐 자작나무가 훨씬 더 이쁘고 단단합니다, 굉장히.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자작나무로 구성해 주시면 계단 또한 굉장히 이제 이쁘게 구성되어 있다는 거.
네.
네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네. 머리가 닿지 않도록 네, 완만하게 네, 이렇게 제작을 해 주셨고, 음, 아마 침실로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네.
아, 네, 이렇게.
여기 이제 수납 공간 자체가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작은 면적의 주택이라 하더라도.
네.
그래서 수납 공간을 낮은 뭐 수납장을, 하프장을 굉장히 좀 크게 넣어드렸고요.
네. 네네네.
요 침대 또한 저희가 그냥 자작으로 구성을 해서 예, 짜드렸고요.
아, 침대도 자작나무로. 아, 이렇게 만드시기가 쉽지 않을 텐데요.
그렇죠. 손이 많이 가죠, 아무래도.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요 마루도 저희가 이제 강마루로 해갖고 색깔 톤 자체가 좀 어울릴 수 있게끔 고급스럽게 저희가 맞췄습니다.
네. 네, 난방은 어떻게 좀 들어갔을까요?
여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가스 보일러가 아닌 별도로 이제 복, 저기 위층이다 보니까 저희가 히팅 케이블, 예, 히팅 케이블 쓰고 있는데, 어, 전기 필름에 비해서 훨씬 더 성능도 좋고, 그 다음에 난방 성능도 좋지만 우리 이제 공기를 빨리 데울 수 있는 그런 어떤 역할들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히팅 케이블 좀 저희가 쓰고 있습니다.
네네. 히팅 케이블. 네. 네네네. 네네네. 네. 네, 히팅 케이블 컨트롤러가 중앙에 배치가 됐고요.
네네.
네, 측면과 전면, 후면 모두 개방할 수 있는, 네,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까지 되어 있고, 위에 네, 벽걸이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구십오 퍼센트 공정.
예, 거의 이제 준공은 됐는데 이제 마무리 이제 공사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준공은 지금 이미가 되어 있고요.
네네.
이번에 이렇게 주택형 이십일 평과 그리고 샵을 운영하고 있는 이십 평 이렇게 잘 봤는데요.
네네. 네네.
대표님, 항상 궁금한 게 가격입니다. 가격은 다시 샵에 가서 네, 어떻게 구성이 됐는지 잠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같이 한번 내려가 보시죠.
네.
There's a time when I was lonely.
네.
I was trying hard to get by, taking day by day. But baby, then you came along. I know I never felt that strong. Nothing's gonna hold us down. Yeah, we are taking off the ground now. Stay with me, we're aiming for the sky. Anywhere we'll get there by and by. Stay with me, we're aiming for the sky. Anywhere we'll get there by and by. My soul wanted healing, consolation. You and me were in the moment we've been waiting for. Come summer, winter, fall, or spring, no matter what the future brings, nothing's gonna hold us down. 'Cause we are taking off the ground now. Stay with me, we're aiming for the sky. Anywhere we'll get there by and by. Stay with me, we're aiming for the sky. Anywhere we'll get there by and by.
네, 이상으로 한국소형주택에서 제작된 이번에는 특별한 컨셉 샵을 이용을 해서 네, 아름다운 정원에서 이렇게 피부 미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샵과 주거 목적의 이십일 평 주택 잘 봤는데요. 실내에는 전체적으로 자작나무, 그 다음에 에프에프 보드를 이용해서, 그리고 에이원 시스템 창호를 이용해서 중부 일 지역 단열 규정으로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아름다운 집을 이렇게 제작하신 것 같습니다. 자, 항상 궁금한 게 가격입니다. 얼마에 이번에 완공이 되었을까요?
어, 주택과 똑같이 평당 오백오십에 제공을 해드렸고요.
네.
물론 샵이다 보니까 추가 인테리어 공사 부분이 좀 많이 발생을 됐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추가로 이제 저희가 이제 시공이 되어졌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부대 토목이라든지 그 다음에 기초라든지 이런 부분은 이제 별도로 구성이 돼 있고, 대신에 이제 이게 이제 초기 단계부터 같이 저희가 기획을 잡고 들어간 거기 때문에 뭐 그 철거 비용이 든다든지 그런 거 없이 건축주님께서는 인테리어 비용에서 많이 세이브가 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 부분에서는.
네. 그리고 이렇게 혹시 모듈러 주택으로도 혹시 가능할지.
가능합니다.
네.
예.
모듈러 주택일 경우는 좀 가격,
평당 오백에 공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오백만 원.
네네.
가격 차이가 나는 부분은 왜일까요?
아무래도 이제 현장 건축 같은 경우는 뭐 교통비라든지 숙박비라든지 그다음에 현장 관리 비용이 아무래도 좀 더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대신 이제 현장 건축을 하게 되면 뭐 바닥 단열이라든지 마감 부분이 훨씬 더 완성도 있게 나오기 때문에 그게 이제 그런 부분이 장점이 많이 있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요즘 뭐 가성비형 주택, 삼백만 원대 주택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고급화 전략으로 차별화를 두시고 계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어, 뭐 삼백만 원대, 사백만 원대도 많이들 시공하시는데 그거는 그만큼 또 그분들이 그쪽 그 가격대 실력이 있으신 분들이고요.
<laughs> 네네. 네네네.
저희는 아무래도 주택에서 가장 기본적인 단열이라든지 마감 부분에서 저희도 기본은 지키는 정도지 그렇게 또 비싼 고급 주택이라고 생각은 안 하고요.
네. 네.
기본에 충실한 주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신 이제, 어, 마감 부분에 이제 고객님의 더 취향 부분을 더 충분히 맞춰서 만족할 수 있는 마음에 드는 주택을 좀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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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듈러 주택 같은 경우는 전국 설치 가능할까요?
네.
전국 설치 가능하고 제주도는 어렵고요.
아, 제주도는 좀 어렵고요.
네.
네네네.
현장 건축은 전국적으로 제주도 빼고 가능한 거죠.
네, 가능합니다.
네. 제주도도 가능하고요.
네네.
자, 이 완공까지의 기간.
저희가 이제 삼 개월에서 한 사 개월 정도 보고 있는데, 어, 장마라든지 이렇게 이제 꼈을 경우에는 조금 한 사 개월까지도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안 그럴 경우에 한 삼 개월 정도면 완공까지 가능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끝으로 대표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그 샵이라는 어떤 공간을 그 보여드렸는데요.
네.
저희가 주택만 잘 짓는 게 아닌 일반 근린 상가나 이제 샵도 굉장히 저희가 인테리어라든지 컨셉에 맞게끔 초기, 초기 단계부터 저희가 잘해드릴 수 있다는 부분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 만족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한국소형주택에서 제작된 네, 근린생활시설 및 네, 샵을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주택에 대한 리뷰를 마치겠고요.
네네. 네네. 네네.
다음에는 아마도 소형주택 세컨하우스 네, 그 부분이 완공이 되는 대로 다시 한번 현장에서 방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저희가 기존에 이제 에프에프 판넬뿐만 아니고 목조라든지 에이엘씨도 지금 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한 자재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대표님 오늘 날씨가 더웠는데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Ooh, we get back up again. Yeah, we're a little messed up, baby. It's never getting boring when we keep aiming for the stars, just you and me. Ooh, we always get back up again. You and me. Ooh, baby, you and me.
There's no one else who can make me feel like I can do anything I dream of but you. We can fight all day and make love at night, 'cause we always figure it out, don't we? Yeah. And we're like the waves on a big blue stormy sea. We're a little messed up, baby, kinda up and down, and we keep falling till we hit the ground, but then we, ooh, we get back up again. Yeah, we're a little messed up, baby, it's never getting boring when we keep aiming for the stars, just you and me. Ooh, we always get back up again. You and me, you and me, baby, you and me. You always leave me wanting more, baby, you and me were like the perfect storm, and you know that I can't get enough of you, no. Yeah, we're a little messed up, baby, kinda up and down, and we keep falling till we hit the ground, and then we, we always get back up again. We're a little messed up, baby, kinda up and down, and we keep falling till we hit the ground, but then we, ooh, we get back up again. Yeah, we're a little messed up, baby, it's never getting boring when we keep aiming for the stars, just you and me. Ooh, we always get back up again. You and me, yeah. Hey, you're good at making me lose my mind, but I always come around, don't I? And I know sometimes I'm bringing you down, but I always make you smile, don't I? Mm-hmm. We're like the waves on a big blue stormy sea, but still you're the one who brings out the best in me. We're a little messed up, baby, kinda up and down, and we keep falling till we hit the ground, but then we, ooh, we get back up again. Yeah, we're a little messed up, baby, it's never getting boring when we keep aiming for the stars, just you and me. Ooh, we always get back up again. You and me. Ooh, baby, you and me.
There's no one else who can make me feel like I could do anything I dream of but you.